네, 어, 이 사무엘상 이 장은 어, 교육과 관련해서 어, 참으로 어, 중요한 어, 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어, 제목은 어제처럼 주님 다시 오실 때 다시 봐야 할 자녀들, 어, 참 깨어나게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영원하기에 어제 성령론 특강을 통해서도 함께 나눴듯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은 어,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되고 어, 그때 영벌, 영생의 그 심판을 받게 됩니다. 다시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 어, 그때가 이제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어, 돌아보게 되는 또 평가하는 어, 그런 날이 되, 될 것을 생각할 때 특별히 우리에게 어, 주어진 자녀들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기도하며 최선으로 섬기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이 사무엘상 이 장은 바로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어, 교육, 가장 중요한 것이 교육이죠. 뭐 우리의 어떤 경제적인 영역에서도 자녀를 위해서 이제 함께 나눈 어떤 그 어떤 어, 시간들이라든지 물질이라든지 마음이라든지 정성들이 얼마나 큽니까? 왜냐하면은 나의 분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 역사를 계속 이어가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자녀를 한 명을 바르게 키우는 것, 뭐 세속적인 개념으로 막 성공 위주로 그렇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신앙적으로 바르게 키우는 것은 나라와 민족을 위한 아주 중요한 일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반대가 되면은 하나님 나라의 그 멸망하는 그런 그 인간 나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지 못하는 그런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자녀 교육은 너무나 중요하다. 이걸 생각할 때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제 몇 가지 우리가 꼭, 어, 이제 기억해야 될 영역을 좀 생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 이십삼 절 한번 보시면요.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자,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이렇게 나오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어, 추정하건대 이때 엘리의 나이는 구십 세가 넘은 어떤 시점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이런 자녀들도 이미 다 성장을 했죠. 그런 가운데 막 큰 악행들을 저지르는 것을 보면서 엘리가 매우 늙은 상황에서 자녀들을 불러서, 다 장성한 자녀들을 불러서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냐. 이거는 뭐죠?
문제가 생긴 다음에 이제 해결하려고 하는 자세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problem solving, 문제 해결의 자세는 실은 에너지를 많이 쏟아야 됩니다. 엎질러진 물 다 닦아야 되겠죠. 깨진 그릇 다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릇을 새로 사야 되겠죠. 제일 중요한 것은 엎질러지지 않도록 뭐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해 놓는다든지, 아니면 잘 붙잡고 있다든지, 미끄러지지 않도록 뭔가 다른 것을 뭐 이렇게 바닥에 깐다든지, 이 예방정책, 이걸 하면은 어, preventative approach, 이걸 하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그래서 어, 팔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쏟지 않고 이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또 아니면 정책을 투자를 했을 때 이 예방 정책은 훨씬 더 어, 능률적으로 결과를 발휘한다. 그래서 교육은 그렇죠. 교육은 어릴 때부터. 그래서 어, 우리 자녀들을 이제 유아 세례를 드리는 것은 바로 육신의 부모도 연약하잖아요. 하나님께 이 자녀를 맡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래 너는 청지기다. 그리고 내, 네가 나를 이렇게 의지하니까 내가 그걸 인도해 주리라. 그래서 제가 이제 이십칠 년 어, 소망교회 섬기면서 이렇게 쭉 돌아봤을 때 유아 세례를 함께했던 그 자녀들은요, 계속 기도도 하게 되죠. 또 교육도 하죠. 부모님들과 함께 나누죠. 그러니까 그 자녀들의 어떤 입교를 받는 비율이 많이 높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요번에 이제 유월 오일에도 저희 교회 성령 강림주일에 어, 입교를 제가 지금 알기로는 청소년만 해도 세 명이 됩니다. 근데 보니까 그 자녀들이 다 유아 세례 받은 자녀들이잖아요. 입교를 받았다는 것은, 하겠다는 것은. 자, 그런 것을 볼 때 어, 예방정책, 아주 정말 그 아주 어릴 때부터 이런 예방을 하는 이런 것이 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인 이 시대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뭐 조기 교육을 다른 것도 시킬 것이 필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신앙의 조기 교육. 제가 이 사무엘상 이 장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 사오십 명 되는 우리 어린이들, 삼사십 명 되는 청소년들, 육칠십 명, 칠팔십 명 되는 청년들 한 명도 빼지 않고 참 이 자녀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제가 헌신해야 되겠다. 기도해야 되겠다. 정말 이 자녀들을 위해서 목숨 걸고 내가 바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어른이 돼서 하는 것도 필요하죠. 그렇지만 어른이 되기 전에 어릴 때 청소년기에 청년기에 이들을 양육을 잘해놓으면 구원받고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어 놓으면 그들이 훨씬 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효율적으로 남은 평생을 더 많이 더 능력으로 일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육은, 신앙교육은 예방정책, 미리 하는 것, 이걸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 엘리의 삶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십이 절 끝에 보면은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누구에게부터 들었을까요? 자기 자녀들에게 듣지 않았습니다. 여기 이십사 절에 보면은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다른 사람들로부터 들었다는 것이죠. 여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불통이었다. 불통. 엘리와 그 홉니와 비느하스는 불통이었다는 것입니다. 대화가 잘 되지도 않았고, 대화가 왜 안 됐을까요? 아버지가 맨날 교회 가서 뭐, 뭐 목회일만 하고 집안을 안 돌보고 이러면은 목회자 자녀들이 불통이 되는 거죠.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니네들은 몰라 이러면서 그냥 야단만 치면은 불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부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시간도 많이 보내고 우선순위도 갖게 되고, 그리고 서로 공감도 하게 되고 understand, 이해도 하게 되고, 그럴 때 서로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건 뭐죠? com이란 말은 함께 서로 나눈다는 거의 의미죠. Dialogue, 이건 뭐죠? 대화잖아요. 대화는 di, 이 말은 두 개, 듀얼이라는 뜻이에요. 둘이서 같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일방적으로 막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호통만 치고 야단만 치고 이 듣지를 않은, 않으면은 그때는 불통이 돼버리는 거죠. 엘리의 교육은 자, 자녀들과 소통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제 뭔가 소리를 듣게 되는, 이거는 불통이었다. 우리가 오늘도 이걸 놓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제 저희 지역의 목회자들 모임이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희 교단에 이 지역의 목회자들이 몇 달에 한 번씩 만나는데, 이번 여름에는 일박 이일로 우리 이제 텐트를 가지고 가되 가족들 같이 가지 말고 이번에는 아버지와 아들만 가자. 그래서 이제 그 사모님들 아내들은 또 뭐 텐트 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아버지와 아들끼리만 그래서 그렇게 그 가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텐트를 치면서 그 아들과 뭐 이렇게 야외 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텐트 안에서 자면서 뭐죠? 대화도 하고, 일단 시간을 같이 보내고. 여러분, 여행을 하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차로 운전할 때 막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온 가족이 차 안에서 같이 있잖아요. 그거는 바로 공감도 하고 소통도 하는 좋은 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육은 예방정책, 조기교육, 신앙교육, 그 다음에 소통교육, 이걸 행해야 됩니다. 또 엘리 제사장을 보면서 참 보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죠. 이십팔 절 한번 보시면은 이십팔 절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자, 이 하나님께서는 엘리 제사장 또 사무엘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애굽에서, 여기 이십칠 절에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그 다음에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제사장을 삼고, 이거 다 지금 출애굽을 얘기하고 출애굽한 다음에 성막의 제사 제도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얘기하죠. 뭡니까? 바로 유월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애굽이 우리의 영원한 도성이 아니다. 우리는 출애굽을 해야 된다. 그리고 가나안은 바로 하나님의 구별된 곳이다. 그것을 위해서 상번제를 드리고, 이건 뭐죠? 예수의 보혈의 피를 문지방에 바를 때 우리는 유월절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질이다. 애굽이 전부가 아니다. 이게 뭐죠? 본질을 중요하게 여기는 교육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세속주의 속에서 교회마저 아, 너네들 기도하고 예수 잘 믿어야지 좋은 대학 간다. 이건 본질이 아니죠. 제가 지금 이렇게 오십 대 후반까지 살아보니까 제 친구들, 고등학교 친구들, 중학교 친구들 다 있거든요. 그런데 중고등학교 때 한국의 교육은 뭐죠? 너 공부 잘해야 된다. 필요는 하죠. 그런데 공부를 잘하는 그 친구들 지금 보니까 잘된 친구도 있지만 잘 되지 않은 친구들도 많아요. 반대로 지적으로는 공부를 좀 못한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 사람마다 다 그 어떤 분량이 다른데, 그런데 인격적으로 잘 자란 친구들은 지금 우리 친구 관계에서 가장 좋고 가장 잘 살고 가장 행복하게 살고, 이게 뭐죠? 세속적인 개념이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그 창조대로 나아가야지 우리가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교회 자녀들만큼은 세속적으로 그렇게 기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리고 신앙의 전인적인 자세를 회복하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엘리의 그 교육적인 속에서는 이십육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나오죠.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자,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사람들을 막 어렵게 만들었죠. 그런데 사무엘은 여호와에게 은총을 받는, 하나님은 그게 본질이죠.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는, 이것은 균형적인, 균형적인 신앙 교육을 얘기합니다. 바로 그 속에 균형감이 있는, 이것은 뭐죠? 치우치지 않는. 그 균형을 잃어버리면은 온전히 리더가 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부분적으로만 따르기 때문에. 삼십일 절 한번 보실까요? 삼십일 절 보시면은 어, 삼십 절이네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하리라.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가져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그래서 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이게 뭐죠? 우리가 새벽 기도도 뭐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까지 새벽 기도 드렸으니까 우리 자녀 대학 가게 해주세요. 뭐 하나님 이해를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것만이 전부면은 뭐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죠. 여기는 인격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때 그때 하나님도 우리를 존중히 여기는, 이거는 뭐죠? 이용하지 않고 사람을 사용하지 않는, 이게 인격적인 자세. 우리가 이거를 배우면은 사람들을 대할 때도 어떻게 하죠? 인격적으로 대하죠. 그래서 그 사람을 그냥 내가 필요할 때만 찾고 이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존중하게 여기는, 이게 바로 균형과 전인적인 교육의 자세고, 신앙을 그렇게 가질 때 우리는 사람을 향해서도 인격적인 자세로 갖게 됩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교육은요, 예방정책, 신앙은 조기교육, 그 다음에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소통하는, 공감하는 그런 일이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비본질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껍데기만 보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바로 은혜를, 구원을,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그리고 균형적인 감각과 전인적인 인격적인 자세를 가질 때 그것이 바로 올바른 교육이 됩니다. 마지막 삼십육 절 한번 보실까요? 삼십육 절에 보시면은 그리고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렇게 하는데, 바로 엘리의 집은 이제 막 정말 그 가장 가난하고 참 남에게 도움을 청하는 이런 삶이 됩니다. 그런데 삼십오 절에 보면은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이거는 사무엘을 가리키기도 하고 그 뒤에 그 영적인 제자 되어 제자 삼는 사독 제사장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지, 실제로는 이것은 영원한 집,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이거는 뭐죠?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때 다시 봐야 할 제자, 자녀들입니다. 이게 바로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교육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에 정말 기도원 삼백 명 용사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어른도 실은 하나님 앞에서 어린이들이잖아요. 나도 자라야 됩니다. 나이가 지금 뭐 오십이 되든 육십이 되든 칠십이 되든 팔십이 되든 저는 다 자라야 된다고 믿습니다. 전부 다 교육을 계속 받아야, 인간은 becoming being이기 때문에, 계속되는, 되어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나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소망교회 지금 태중에 아기들이 많아요. 지금 올해 정말 유아세례 많이, 많이 저희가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런 태중에 있는 아기들부터 이제 영구히 자라는 영구한 정말 전 세대가, 그래서 다 합하면은 한 삼백 명 되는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바로 이 진정한 신앙 성장을 위한 신앙교육으로 나아감으로, 그리고 특별히 팔십여 가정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 전부가 진정한 신앙교육을 행하는 가정들이 되어서 주님 앞에 다시 설 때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먼저 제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제자는 졸업이 없습니다. 계속 스승 되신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아가옵나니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계속 주님만 의지하는 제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을 보고 우리의 자녀들이, 육적 자녀들이, 영적 자녀들이 제자가 되고 그 제자가 또 다른 사람들을 제자 삼는 귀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행하는 소망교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축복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